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자, 출퇴근이나 업무 중에 단독으로 사고가 발생하면은 산재 처리를 할 수 있고, 만약에 자동차 보험 담보 중에 자동차 상해가 가입되어 있으면은 여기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사무실로 문의 전화가 한 통 왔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운전자가 퇴근길에 단독 사고가 나서 이 하반신 마비가 되었고, 우선 출퇴근 중이라서 산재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 년 정도 지나서 후유장애 진단을 끊고 자동차 보험회사에 자동차 상해 담보 신청을 했다고 하시는데, 보험회사에서는 지금 당신이 산재로 처리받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산재 다 끝나고 그때 이제 청구를 하라, 이렇게 답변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맞는 말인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지 이렇게 저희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우선 저희가 가입한 보험회사가 어딘지 물어보고 어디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해당 약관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약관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배상 의무자 이외에 제삼자로부터 지급받은 금액은 공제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험회사에서 지급할 금액은 우선 무과실 기준으로 산정을 해서 여기서 나온 금액이 오억이고, 배상 의무자 이외에 제삼자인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로 받은 금액이 삼억이면은 오억에서 삼억을 빼고 이억만 주겠다는 내용이거든요. 문제는 이 약관 문구인데요. 자, 어떤 보험회사는 이 제삼자의 근로복지공단은 제외한다는 약관이 있고요, 아닌 약관도 있습니다. 저희가 좀 찾아보니까 메이저 보험회사 네 군데 중에서 두 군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받은 산재보험금은 공제 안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두 군데는 공제를 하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사무실에 문의 주신 고객님이 가입한 보험회사는 공제를 하는 약관이었습니다. 이렇게 공제하는 약관은 자동차 상해로 먼저 전부 보상받고 그 이후에 산재 처리를 하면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이미 산재 처리를 먼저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험회사 안내대로 나중에 산재가 다 종결되고 처리를 하면은 자동차 상해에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없거나 굉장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경우에 산재에서 이미 지급받은 금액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휴업급여나 이 장애급여 같이 이 목돈 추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에 대해서는 자동차 상해에서 공제될 금액을 산재 종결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의학적이고 법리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더 이상 공제가 안 되고 자동차 상해에서 지급받을 수 있도록 진행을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설명드린 분도 자동차 상해에서 오억을 받을 수 있는데 산재에서 삼억을 받았기 때문에 오억에서 삼억을 빼고 이억밖에 못 받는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우선 초기에 맡기시면은 이 오억을 다 받고 그 다음 추가로 산재에서 삼억을 받아서 총 팔억을 보상받을 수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결국 오억밖에 지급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린 이런 내용의 사고를 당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